ช่วยโย่ค really uh, ู่ตกช่วยโย่คู่ตกสิบเปร์หลุที่สิบสิบเปอร์หลพาสีนะครับถ้าลูกคลูกค้าเกาหลีญี่ปุ่นไทยแยกญี่ปุ่นน่าจะแปดสิบแญี่ปุ่นแล้วก็ เกาหลีเยอะเกาหลีจากบางกอกมาตีบางกอกก็นอนโรงแรมบางกอกแล้วก็มาที่นี่อ yeah, ๋อบางกุกบางกุกซีซี่ที่นู่นมีโรงแรมหรือครับมีค่ะที่นี่ดีว่า 11번 홀, 파삼, 126야드입니다. 여기는 물이 많이 없어요. 물이, 물이 많이 없어서, 공을 그렇게 물에 빠져서 잃어버리지가 않아요. 예, 많이 아니에요. 저도 지금 공안 잃어버리고 계속 치고 있어요. 유원지 같아요, 유원지잘해놨어 그렇지 음 어, 오오유시라그오오오오 음오 <laughs> 아 <laughs> <laughs> 이렇게 오오오 꾸준히 하하까오리오오오오이이오이오오오오오오좋은거오오오오 와! 탐하이엔이 음 아, 이거 지금 시야. 오케이, 롱, 응. 롱, 롱, 앙, 락. 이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 작업은. 이 작업은. 기 작업은. 이작이작이 ที่ไหนในห้างอะลาซาด้าได้ไหมฮะลาซาด้าไหมลาซาด้านั่นจุดบ13번 15분 홀, 파삼. 아, 여기 지금. 아우디 타일랜드에서 홀인을 하면 3만 바트 상금 이 있습니다. 홀인은 3만 바트바 홀인은 3만 바트입니다. 홀은바트입 홀인은 3 홀인은 3만 바트입바 ก็เช็คเช็คแล้วไเข้าไปแล้วกูว้าอะไรเงี้ยเอาไหมเออทางนเปะพันก็ได้คุณเป๊นผมสองพันเอาไหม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หรอไม่ดีไม่ดีไม่ดีจริงเหรอกาพันก็ได้ก็าพันหนึ่งพันไม่เอาไม่เอาหนึ่งก็ไม่เอาที่ักซ์เนี่ยคือน 아이. 이야. 아, 좋다. 오 들어갈 뿐다 좋은데 진짜 정말 정말 다 좋은데. 제철탑 지금 저거 뭐야 지금. 제가 고압 전선 저게 조금 눈에 좀 그슬려요. 쿠샷 와눈부다 1 7번홀 파포 블랙이랑 화이트 같이 있습니다. 아. 그럼 한 달에 미안하지만 수입이 어느 정도 돼요? 카우타마나라이이달가격달 가격이 얼달 가격이 얼달 가격이 얼마마가이얼마가마예요한달가격요가격가격가요가 이게 쿼 캐디가 많잖아요. 나이트가 없어요. 그냥 캐디가 많기 때문에. 자기 순번이 돌아오려면 이 인원수 대비해가지고 일주일에 4분밖에 못 나간대. 아, 그러니까 아, 10이 없어요? 샌드로 샌드... 샌드 풀샷이지그 아 보기 퍼? 아 파퍼 뭐... 아, 알겠습니다아절씨마테 <laughs> <laughs> 오, <웃음> 나이스 파. 와, 파! 마지막. 마지막 홀 마지막 홀은 파 5. 마지막 파 5입니다. 518야. 아. 나도 좋다 샷샷 네. 여기 나물 있는 줄 알았어 물 있는 줄 알고 비켜 가려다가 물이 없었어요. 좋다, 좋다, 좋다. 오!